안녕하세요. 감자떡골프 엄덕경 프로입니다. 오늘은 스윙 교정을 하기 위한 정말 좋은 연습 도구 두 가지를 제가 가져왔습니다. 첫 번째로는 스마트볼이고요. 두 번째로는 암밴드, 이 두 가지를 제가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연습 도구인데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건 어떻게 쓰는 거냐? 얘를 팔 사이에 끼고 그냥 공을 치는 거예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통 우리가 이 연습 도구를 처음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백스윙 top에서 떨어지거나 아니면 보통 이렇게 공을 치면서 떨어져요. 이 얘기는 뭐냐면은 팔을 너무 과하게 사용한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 도구를 사용하게 되면은 몸통을 이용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희가 이 공이 떨어진다면은 이 떨어지는 걸 한번 고쳐봐야겠죠. 딱 한 가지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팔에 이렇게 공을 끼고 어드레스에서부터 허리까지는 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 공을 오른쪽으로 운반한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러면은 위에서도 거의 보통 안 떨어져요. 근데 보통 우리가 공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여기에서 팔로 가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위에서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백스윙 top에서 안 떨어지려면 허리까지 공을 운반시키세요. 그 다음에 백스윙 top, 그 다음에 공을 치면 됩니다. 되게 간단하죠? 백스윙 때 공을 잘 지켜낼 수 있게 됐다면 다음으로 공을 칠 때에도 공을 잘 지켜낼 수 있게 하도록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제가 가져온 거는 암밴드인데요. 이 암밴드는 뭐냐? 오로지 삼각형을 위한, 삼각형 유지를 위한 연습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골프를 처음 치실 땐 치킨윙이 많이 돼요. 백스윙 때 치킨윙도 될 수도 있고 팔로우스루 때 치킨윙이 많이 되시는데 얘는 억지로 그거를 좀 잡아주는 연습 도구라고 볼 수 있어요. 저희가 치킨윙이 되지 않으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 왼팔의 로테이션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암밴드를 사용을 하고 있지만 이 왼팔의 로테이션만큼은 생각을 하면서 연습해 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암밴드를 끼고 제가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할 때에는 피니시까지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. 딱 보셨을 때 지금 오른팔 아래로 이렇게 왼팔이 보이죠. 물론 저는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왼팔이 잘 보이는데 지금 이 밴드의 장력 때문에 이 팔이 저절로 지금 안으로 모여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게 우리가 좀 올바른 팔로우 스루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이 두 가지 연습 도구를 설명드렸잖아요. 이 두 가지 연습 도구를 한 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한 번에 해보는 건 처음인데 갑자기 좀 궁금해가지고 쳐보는 거거든요. 와, 느낌 진짜 이상하다.
괜찮은데요? 내가 삼각형이랑 몸통을 한 번에 잡고 싶다. 그러면 이거 두 개 같이 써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고 씨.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는 이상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내 연습하는 건데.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 뭔가 남들이 볼까봐 되게 부끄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이런 거 그냥 막 사용해 보시면은 오히려 내 골프 실력 증진에 더 도움이 되니까 눈치 보지 마시고 연습 도구를 사용해서 골프 실력을 상승시켜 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